인간에게 고통이 시작된 시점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때부터이다. 창세기 삼 장 십칠, 십구 절 아담에게 이르시되 네가 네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네게 먹지 말라 한 나무의 열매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네 평생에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땅이 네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라. 네가 먹을 것은 밭의 채소인즉 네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을 먹으리니 네가 그것에서 취함을 입었음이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라. 인간이 당하는 고통의 근원은 노동이다. 노동 때문에 삶이 고통스러운 것이다. 노동을 하지 않으면 인간은 살면서 고통스러울 일이 없다. 그렇다면 인간은 왜 노동을 해야 하는가? 먹어야 하기 때문이다. 인간은 매일 하루 세 번 내지 두 번 밥을 먹어야 살 수 있다. 음식을 통해 에너지를 섭취하지 못하면 인간은 죽는다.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어 놓으셨다. 그래서 몸과 마음이 상해도 지친 몸을 이끌고 일터로 나가야 한다. 그렇다면 인간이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기 전에는 어땠을까? 창세기 일 장 이십구 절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온 지면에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의 먹을 거리가 되리라. 에덴 동산에는 노동이 없었다. 가만히 있어도 먹을 것이 넘쳐났다. 하루 종일 놀다가 배고프면 먹을 게 널려 있는 곳으로 가 배부르게 먹고 늘어지게 한숨 자면 그만이었다. 그것이 에덴 동산에서의 일상이었다. 근심도 걱정도 고통도 에덴 동산에서는 생소한 말들이었다. 그런데 왜 모든 것이 바뀌었을까? 천국 같은 삶에서 지옥 같은 삶으로 바뀐 원인은 무엇일까? 그것은 바로 불순종이다. 창세기 이 장 십육, 십칠 절 야훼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의 명령에 인간은 불순종으로 응답하였고 고통이 시작되었다. 이제 고통의 원인을 알았으니 고통을 끝낼 방법에 대해 알아보자. 불순종의 고통을 가져왔으니 순종이 고통을 끝낼 수 있다. 애초에 하나님이 인간을 에덴 동산에서 쫓아낸 것도 고통을 통해 순종이 유익하다는 것을 깨닫게 하기 위함이었다. 불순종의 대가인 고통을 경험하여 순종이 자신에게 유익함을 깨달아 영원히 하나님께 순종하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이었다. 그러니 순종하면 된다. 순종을 말하기 전에 선악과에 대해 좀 더 알아보자. 하나님은 선악과를 먹으면 선악을 알게 되고 그러면 죽게 될 것이다 라고 하셨다. 선악을 아는데 왜 죽어야 하는가? 인간은 선악을 알면 안 되는 것인가? 하나님이 하신 말씀의 의미는 인간은 선악을 알면 안 된다는 것이 아니라 인간이 선과 악, 옳고 그름을 판단할 권리가 없다는 것이다. 다시 말해서 어떤 현상에 대해 그것이 선하냐 악하냐 또는 옳으냐 그르냐를 판단할 권리가 인간에게 없다는 것이다. 그럼 그 권리는 누구에게 있는가? 오직 창조주 하나님에게만 있다. 하나님에게만 선과 악, 옳고 그름을 판단할 권리가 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지금의 팔레스타인 지역으로 이주시킬 때 하나님은 그 땅에 거주하던 모든 사람과 가축을 죽이라고 말씀하셨다. 기존에 거주하던 사람들의 악행이 너무나 컸기 때문이다. 그리고 죽여야 할 대상에는 어린아이, 노인, 여자 모두가 포함된다. 이런 자비 없는 명령을 내린 하나님이 잘못됐다고 생각하는가? 그렇지 않다. 우리는 피조물이지 창조주가 아니라는 걸 항상 명심해야 한다. 창조주에게는 창조할 권리도 소멸시킬 권리도 있다. 우리는 하나님의 그 어떤 결정에도 기쁘게 순종해야 한다. 그것이 이 세상과 우주 만물의 법칙이다. 하나님은 언제나 옳고 선하다는 것. 그것을 인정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 당신의 삶이 결정된다. 죽음 이후까지도. 이것을 가장 잘 이해한 사람이 바로 아브라함이다. 하나님은 어느 날 갑자기 아브라함에게 이유도 설명하지 않은 채 늙어서 간신히 얻은 아들 이삭을 제물로 바치라고 하셨다. 그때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뜻이 선하냐 악하냐 옳으냐 그르냐를 따지지 않고 말없이 이삭을 제단에 올려놓는다. 이삭의 숨통을 끊어 불태우기 위해서. 욥기에 나오는 욥 또한 하나님의 권위에 완전히 순종한 사람이다. 사랑하는 자녀와 많은 재산을 한순간에 잃어버리자 하나님을 저주하고 죽으라는 아내의 말에 주는 것도 하나님 마음이고 거두는 것도 하나님 마음이다 라는 말로 하나님의 결정에 순응한다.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자들만이 할 수 있는 행동이다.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선과 악, 옳고 그름을 자신이 결정하려 한다. 창조주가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알려고 하지 않고 관심도 없다. 심지어는 자신들이 생각한 방법으로 세상을 변화시켜 자신들의 고통을 덜어보려 한다. 최저임금을 올리고 근무 시간을 줄이며 부자에게 세금을 더 걷어보지만 여전히 삶은 고통스럽다. 고통은 시스템을 바꾼다고 해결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다. 문제의 본질은 당신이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는 것에 있다. 자녀가 아니기에 고아처럼 버림받아 힘겨운 삶을 사는 것이다. 그래서 고통을 끝내는 유일한 방법은 당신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에 있다. 그럼 무엇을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인가? 예수님을 믿어 선과 악, 옳고 그름을 판단할 권리가 오직 하나님에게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그 어떤 하나님의 뜻이라도 완전하고 기쁘게 순종하는 것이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다. 교회 가서 믿습니다 말한다고 자녀가 되는 것이 아니다. 나는 현재 초등학교에 재학 중인 세 명의 자녀가 있다. 나는 노동을 하지 않는다. 집에서 글을 쓰거나 아이를 돌보며 하루를 보낸다. 그럼에도 매월 상당한 재정이 들어온다. 하나님이 그렇게 해주신다. 금수저 출신 아니다. 사십육 년 전 신림동 달동네 지독히 가난한 집에서 태어나 학력도 없고 허약한 체질에 볼품없는 외모, 지나가는 개도 무시하는 하찮은 인간이었다. 그런데 마흔 살 때부터 하나님이 나에게 하시는 말씀을 이해할 수 있었고 그 말씀에 순종하자 인생이 달라졌다. 그때부터 하나님이 나를 자녀로 인정하셨기 때문이다.
하나님은 우리 각자 개개인에게 직접 말씀하신다. 우리의 생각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말씀하신다. 나의 의지와 상관없이 불현듯 일어나는 생각을 무시하지 마라. 생각에 집중하라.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마태복음 십 장 이십 절 그때 무슨 말할 것을 주시리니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 속에서 말씀하시는 자 곧 너희 아버지의 성령이시니라. 하나님이 지금 나의 생각을 통해 무슨 말씀을 하는지 분별하도록 하라. 그리고 그 뜻을 알았다면 완전하고 기쁘게 순종하라. 그러면 당신은 하나님에게 속한 자녀가 될 것이고 축복을 받아 평안한 삶을 살게 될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의 생각을 무시하고 자신의 뜻대로 결정하여 선과 악, 옳고 그름을 스스로 판단하는 교만한 삶을 살아간다면 당신은 매우 고달프고 힘겨운 삶을 살게 될 것이다. 죽음 이후에도.